일단 김선배 선수의 천진반과는 조금 다르거든요, 느낌이. 압박해주고 있는 라우디 선수의 오공블랙 vanishing move 초대시로 따라가지고요.
대시 move.
아, Dragon Rush 심리전이죠.
Dragon Rush
자, 콤보 연계 돼도 마무리가 기공권 마무리.
기공포로 마무리되었고,
네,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기공권이 좋아요. 좋은데 천진반 본인의 에너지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2타 3타 때부터는 계속 달기 때문에
네. 자, 일단 sparking 써주고 지금 ArcanaHeart 선수도 지금 sparking을 써야 되는 타이밍이 왔어요. Vanishing move.
박빙이에요. 서로 sparking 키고
자, 기본기 압박. 계속적으로 압박해주고 vanishing move로 구석 빠져나오고 있는 ArcanaHeart. 대공 쳐주고 저 배공권으로 자, 신기공포거든요.
sparking 이후에 신기공포예요. 연속으로 쓸 필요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야, 신기공포로 지금.